안녕하세요. 스킨부스터에 관심이 많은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직까지도 핫하게 인기가 식지 않고 있는 엑소좀 스킨부스터에 대해서 자세하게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엑소좀이라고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런칭이 되었던 조금 크리스탈 병 같은 데 담겨져 있는 ASC 엑소좀을 가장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요. 최근에는 그런 LG ASC에서 나온 엑소좀 말고도 RF바이오라고 하는 곳에서 나온 유스힐이라든지 휴메딕스라고 하는 회사에서 나온 셀 엑소좀이라든지 물밀듯이 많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게다가 엑소좀도 결국 이제 줄기세포의 추출물이다 보니 그 줄기세포의 원료가 어딘지도 이제 따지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태반 줄기세포에서 채취를 한 건지, 아니면 뭐 제대혈 줄기세포에서 채취를 한 건지, 아니면은 뭐 캐비어 뭐 이런 데서 추출한 줄기세포라든지, 아니면 지방세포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라든지, 그러니까 어디에서 추출한 줄기세포였는지에 따라서도 또 각자의 특장점들을 내세우는 엑소좀들이 되게 많이 런칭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스킨부스터와 엑소좀의 차이는 뭐냐면, 일반적인 스킨부스터는 그 재료 자체를 때려 넣은 좋은 이렇게 영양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비타민도 성분도 들어있고, 뭐 펩타이드 성분도 들어있고, 뭐 코엔자임, 항산화제 이런 그러니까 좋은 영양제 자체를 때려 넣은 것들이 일반적인 스킨 부스터들인데, 대부분의 그런 스킨 부스터들은 굉장히 친수성이에요. 그러니까 물과 굉장히 친한 아이들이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 피부는 뭐 로션 바르고 이러면서 알겠지만 우리 피부 자체가 완전히 친수성일 수는 없어요. 우리 피부가 친수성이면 우리 피부는 개구리 피부 같은 피부가 되는 거예요. 되게 이렇게 미끄덩 미끄덩하고 물에 들어가도 이렇게 저항 없이 들어갈 수가 있고. 근데 우리 피부는 사실 약간 유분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피부 자체 겉에 장벽이 사실 지질층으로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피부 자체 장벽을 가장 통과하기 쉬운 건 사실 지질 성분이 훨씬 더 통과를 하기가 쉬워요. 하지만 이 영양제 덩어리인 기존의 스킨 부스터들은 친수성이기 때문에 그냥 바르기만 해서는 사실 거의 침투를 하기가 힘들어서 뭐 일부 허가를 받은 애들은 직접 주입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강제로 이렇게 초음파를 통해서 뭐 침투를 시켜준다든지, 아니면 포텐자 같이 이제 바늘 고주파를 통해서 찔러주고 침투를 시켜주고 나와주는 약간 그런 방식들을 사용을 해서 억지로 집어넣어야 되는 과정들을 거쳤던 거죠. 근데 엑소좀은 자기가 어떤 세포 간의 신호 매개 전달 물질, 일종의 그러니까 택배기사 같은 역할이기 때문에 이 세포에서 분비하는 물질이라서 그 겉이 지질로 쌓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인지질로 쌓여져 있어서 엑소좀 자체의 크기도 굉장히 작아서 그냥 바르기만 해도 들어가지만 그 자체가 또 인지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껍질이 인지질이라서 더더욱 피부 안으로 침투를 하기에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스킨 부스터랑은 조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훨씬 더 침투력도 좋고 일반적으로 그냥 화장품만으로도 사용을 해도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는 약간 그런 장점이 있었던 거죠. 게다가 일반적인 어떤 그런 재료들을 때려 붓는 것보다는 세포와 세포 간의 어떤 signaling 역할을 해주는 그 엑소좀 자체가 이 물질들을 가지고 같이 들어가주면 훨씬 더 기존의 스킨 부스터들도 어떤 시너지 효과를 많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을 같이 접목을 시키니까 기존의 스킨 부스터들에 많이 이제 지쳐 있었던 분들, 아, 나 이거 그냥 해도 잠깐 좋아지고 마는 것 같아. 뭐 좋아, 수분감도 좋아지고 밝아지는 것 같아. 아, 근데 얼마 못 가, 이렇게 느꼈던 분들, 혹은 아, 좋은데 너무 비싸서 이게 그만큼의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 이 가격이면 다른 걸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엑소좀 시술과 같이 이제 병행을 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스킨 부스터의 효과도 훨씬 더 배가 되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기존의 스킨 부스터들이 훨씬 더 잘 침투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뭐 이 자체만 해도 피부를 좀 개선시킬 수 있는 좋은 어떤 환경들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 시너지 작용을 해줄 수 있는 애들이 같이 들어가게 되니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었던 거죠.
트러블 있으신 분들이 너무 효과를 봤다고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층이 이렇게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 무언가의 이유로 뭐 자극이 되었을 수도 있고 내 면역 체계가 좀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뭐 다른 부분들이 문제가 돼서 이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엑소좀이라고 하는 세포 간의 신호를 전달해 줄 수 있는 매개체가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내가 망가져 있던 피부 장벽의 회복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던 거죠. 그래서 그냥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냥 피곤하지 않은 상태에서 비타민 수액을 맞고 좋은 주사를 맞는 약간 그런 느낌보다 확실히 피곤해 있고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필요한 수액과 약이 들어갔었을 때 훨씬 더 빛을 발하듯이 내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엑소좀이 들어갔었을 때 훨씬 더 빛을 많이 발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분들은 아, 엑소좀 좋은 것 같아 라고 느꼈던 분들이 실제로 피부 트러블성 피부 때문에 고민을 많이 갖고 있었던 뭐 아토피 피부라든지 뭐 건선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엑소좀을 시술을 받고 나서 정말 많이 좋아졌어라고 이렇게 변화의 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만족도 자체는 큰 것 같아요. 오늘은 굉장히 핫하고 핫하다는 엑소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이었습니다.